한번 해봐야죠, 가위바위보. 네. 뭔지 아시죠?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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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미안해요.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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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좋네. 일단 한번 보내줄게.
일단
너.
네. 일단 한번 보내줄게.
일단
너.
안 돼. 무슨 말인데요? 아니, 무슨 말이야?
너는 아직 선택 안 당했잖아. 넌 안 됐잖아.
아니야.
너, 너.
나는 선택자잖아.
아니, 너는 선택 안 당했잖아. 맞아, 맞는 말이야.
말도 안 돼.
아니야. 너는 맞아.
일리가 있네, 일리가 일리가 있어.
일리가 있네.
야, 그러니까 처음에 얘기했을 때 네가 나 이렇게 했어야지. 네가 네가 재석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뭐야?
지금 만약 이기면 명수 형이 자기 뽑으면 끝이야.
가위바위보!
누구 뽑아, 누구? 본인이 본인 뽑아야 돼.
구구단단 이를 더하자. 구구단단 이를 더하자. 삼, 삼은
십, 사, 팔에 삼십삼, 구, 칠, 육십사, 팔, 팔, 육십오, 칠, 사.
아, 이건
재밌어요. 지금 정말 재밌어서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재밌어요, 정말?
아이고,
그래, 그래도 한 이 분 놀아줬다, 야.
아이돌 좀 모아서.
별로예요?
그냥
그래도 형 노력한다는 게 좀.
아유, 형 되게 서운해하잖아요. 형.
아, 나 진짜 뭔가 하면 좀 이렇게 분위기가 떠야 되는데 애들이 남자 되는 거 배 아파해요, 이렇게.
지금 최고 난이도는 아직 안 한 거예요. 루트를 씌우자는 안 했잖아요.
루트를 씌우자, 루트를 씌우자,
루트,
루트
루트.
아, 원래 그거야?
아, 루트.
이건 좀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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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루트.
일 하면 일본, 이 하면 이란, 삼 하면
삼국지.
자, 아, 이게 뭐야?
또 우울증이야 갑자기?
아, 왜 갑자기 왜, 왜, 왜? 왜? 괜찮으세요? 아, 아, 야자타임 잘하네, 야자타임 잘해. 야자타임 잘해. 다음, 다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자 타임 하기 좀 그러니까 둘이서 뒤에 춤이나 좀 추고 있어.
아, 저기, 저기, 저.
일어나.
야, 야, 야자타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야자타임. 야, 야자타임.
추라고 춤!
One, two.
야, 빨리 추라고, 빨리 추라고.
해, 해.
알았어.
해, 해, 해.
야, 빨리 하라고, 야자타임.
빨리 하라고. 빨리 하라고. 빨리 해.
멈추지 마.
박 차장, 박 차장 잘 추네. 박 차장 잘 춰. 다른 게 아니고 저희가 그 무한도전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잘 몰라요. 예, 그렇죠. 저희가 많이 보죠.
어? 아, 선생님 보셨습니까?
예. 예, 예.
혹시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무한!
무야호, 뭐.
야호.
아, 신나시는 거지.
예.
눈을 보시고요.
근데 이거 눈물 난다? 약간 하면 진짜.
어, 사장님. 어, 사장님. 왜요, 왜요, 왜요?
나 계속 참고 있었는데.
아, 왜 그래요?
왜, 왜?
뭔가 좋지 않은 냄새를 맡았구나.
그랬구나. 그랬구나. 속이 안 좋았구나.
여기
속이 좋지 않았구나.
좀
참을 수, 참을 수 없었구나.
그랬구나. 더러운 거 먹었구나.
사장님!
아유, 정말 회식 자리가 왜 이래요? 아이고.
사장님!
눈 온다!
사장님!
뭐 좀 취하기도 하고 뭐 저 업무 스트레스도 있고 뭐 해서 이런 거는 아니지만 아, 예.
아, 저분이 술만 먹으면 먹으면 굉장히 좋은 분인 거 아시잖아요.
저 어찌됐든 저 마무리는 줘야 되니까 저 여러분. 예.
아, 차장님 또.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택시 잡다가 음. 택시에 치셨어요.
안 죽었어요?
예? 괜찮다고 또. 나 괜찮다고. 나 안 아프다고 또.
아, 근데 여기 들어와서 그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또 괜찮다고 또 다른 차 타고 가셨어요 또.
자, 하하 씨.
저는 딴 게 아니라 약간 안무 중심, 약간 진짜로 좀 칼군무.
아, 좀 필요해요. 이거 굉장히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뭔가 소화할 수 있는.
잘 됐어.
예.
안무 부장님을 맡아주세요.
아, 그런 자리가 있어요?
너 알았어? 나도 몰랐어.
네네. 지금은 부장님이 나오셨네요.
아니 이게 한 자리씩은 다 하게 되네요.
네네. 아, 이거 자리는 다 있어요.
다 부장이야.
두 분은 이제 부장님으로 빠지셨으니까.
홍철이가 단장이 된다면 예. 홍철 단장님을 도와서 뭐 달샤벳, 걸스데이, 군통령 에이핑크, 예, 뭐 라니아.
예. 예. 그래요?
예.
그럼 섭외 부장님을 하시는 게 어때요? 예.
어, 말 조심해. 아, 섭외 말 조심해야겠어.
아니, 왜냐면은 이게 또 섭외 부장님이 하신 일이 굉장히 또. 홍철이는 에너지 부장.
에너지 부장.
아, 에너지 부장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결과물이 없잖아.
에너지, 에너지 부장.
결과물이 없잖아.
야, 이게 연말에 상 주는 거랑 똑같이 이게.
아! 패션 부장 할게요. 패션 부장.
있어야지.
제가 디자이너도 많이 하니까.
야, 이걸 깜빡할 뻔했네.
네, 그럼 패션 부장 할게요.
에너지 패션 부문 맡으세요.
에너지는 보여주지가 않아. 에너지는 보여지지가 않잖아.
에너지 패션 부장님.
이게 다 역할이 있네.
회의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추진을 하시는
우리가 전국 곡곡 세계 방방곡곡 다 다른 거 아닙니까?
아, 그럼요, 당연하죠.
어, 출장 부장.
저는 구석구석에 진짜 맛집들을 정말 많이 알고 있고 여러분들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 힘이 나거든요.
출장 부장.
그럼 저 밥 부장 하실래요?
밥 부장.
예.
나야 밥 부장.
아, 좀 약간 좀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부장인데?
밥 부장이야. 부장이야. 이렇게 보니까 지금 그 유재석 씨 말대로 다들 이렇게 저기 우리 부장 자리 하나씩 주니까 음. 아무래도 단장은 재석 씨가 하려나 봐요.
아니요, 아니요.
아, 제가
아니, 그게 아니고.
아, 그러고 보니까.
자, 그러면 최종 후보는 이제 유재석 씨하고 박명수 씨가 올랐습니다.
저 사퇴하겠습니다.
자,
저 사퇴하겠습니다.
그러면 유재석 씨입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어, 놀라운 거야.
근데 형님 그거 알아요?
아, 이게 아닌데.
다들 부장이고 단장인데 박 씨만 단원이에요.
그러면 단원은 있어야지.
운전 차량 운전하면 되겠네. 운전 부장.
팀으로 가요,
세 팀이요.
아, 안 맞아.
수와 돈.
맞아요.
수와 돈.
아, 웃음 사냥꾼 봐요. 수와 돈. 진짜 맞아요.
아니 얘도 뭐 다음 주에 장례식 하면 되니까.
아, 이거 줄초상이라니까.
안 돼.
아, 줄초상이야, 이거.
아니, 사실 둘이 하는 그림은 진짜 많이 못 봤죠?
네.
뭐 언제 써요?
예전에 쓸친소 특집 때 그때 유재석 씨가 한 분당 약 십오에서 이십 분씩 분량 뽑아내실 때 두 분이 가셔서 일 분 뽑아내셨어요.
어. 아니 그러니까.
야, 상처를.
아, 그러니까 우리를 묶어두고
야, 너도. 야.
야, 너, 야, 아 이거 참.
싶냐고. 두고 싶냐고.
야, 아 이거 참.
아, 이런 거 좀 하지 말라고.
아, 나.
아, 이게 언제 거야 이게? 언제까지 이걸 막 넘어지고 막 이런 거 해야 되냐고. 아, 아 이런 거 좀 하지 마.
아, 재밌다.
나 보고 있는데 이걸 언제 붙여?
재밌다. 재밌다.
아, 아니, 안 돼.
새로운 케미야. 형돈아, 너 이거 됐다. 이거 새롭다.
그러니까요.
이거 새로워.